안녕하십니까, 최진호입니다. 최진호의 신앙탐구 일흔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자발적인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신약성경에 있는 빌레몬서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빌, 빌레몬서는 성경에 있는 바울 서신 중에서 가장 짧은 한 장으로 된 서신으로 내용에 있어서도 가장 사적인 내용, 편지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것으로 보이는 이 짧은 편지가 성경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그 내용 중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교훈이 될 만한 사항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편지는 바울 자신이 일 절과 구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이라고 자신을 밝혔듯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때가 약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 사이라고 합니다. 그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쓴 옥중 편지입니다. 이 편지의 수신인은 빌레몬과 압비아와 아킵보로 되어, 그리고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라고 밝히고 있는데, 여기에서 언급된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내이고 아킵보는 그의 아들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당시 골로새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그 지역에서 상당히 유력한 부자로 노예를 집안에 거느렸고 집안에 교회가 있었다는 것으로 보아 상당히 큰 집이었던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clears throat> 빌레몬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 빌레몬에 대해서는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언급이 없으므로 이 서신에 있는 내용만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 그는 이전에 바울로부터 복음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인 것으로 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편지의 오 절에서 바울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듣는다고 하였고, 육 절에서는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고 하고, 칠 절에서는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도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로 보아서 빌레몬은 신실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이었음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빌레몬의 관계를 일 절에서는 동역자, 칠 절과 이십 절에서는 형제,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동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리고 사 절에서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편지는 빌레몬에게 부탁을 하는 편지인데 뒷부분인 이십일 절에서는 자신이 부탁하는 내용에 대해서 아, 내가 순종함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 나의 말보다 더 행할 줄 안다 라고 신뢰 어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쓴 목적은 오네시모라는 사람에 대해서 부탁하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원래 빌레몬의 노예였는데 도망을 가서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던 중에 로마에까지 가게 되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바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로부터 복음을 전도받고 하나님을 영접하였는데 십이 절에서는 바울이 자신의 심복이라고 아, 소개할 정도로 바울에게 매우 기묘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 바울은 그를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전도를 해서 개심시킨 믿음 안에서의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를 영접한 오네시모는 매우 신실하고 바울에게 아주 기묘한 동역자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십삼 절에 의하면은 바울은 그를 자기에게 머물러 두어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하여 갇혀있는 자기를 도, 도와서 일을 하게 하고 싶으나 그의 원래 주인인 빌레몬과의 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어 일단 그에게 돌려보내는데 그를 노예로 대우하지 말고 아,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로 맞이해 줄 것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서는 오네시모를 영접하기를 나, 즉 바울 자신에게 하듯이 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사회 규범으로 노예라는 신분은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는 신분이었습니다. 노예에게는 인격이라는 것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노예는 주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죽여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그러한 신분의 노예가 도망을 갔다가 붙잡힌다면 동정의 여지가 없이 죽음을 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도망갔던 노예를 원래의 주인에게 보내면서 이후로는 종과 같이 하지 말고 곧 사랑받는 형제로 대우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당시의 사회 규범에 비추어 볼 때 그야말로 혁명적인 부탁이라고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별 생각 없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이 말씀은 사실은 고대 사회에서는 가히 혁명적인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남자, 여자는 남자에 비해서 열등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에서 남자와 여자의 구별이 없이 하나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매우 혁명적인데, 인간 취급도 받지 못하는 노예와 주인도 <clears throat> 하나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변혁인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 기독교가 인류 사회의 개혁에 얼마나 많은 공헌을 했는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오네시모라는 이름은 당시 노예들에게 흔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름의 뜻은 유용하다, 유용한 이라는 뜻을 가졌다고 합니다. 십일 절에서 바울은 오네시모에 대해서 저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너에게 유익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망간 노예는 무익한 자였음에 틀림없습니다. 도망가기 전이라도 도망할 마음을 가진 노예였다면 주인에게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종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과거의 잘못을 회개하고 유익한 하나님의 종이 됨으로써 그 자신의 이름의 의미대로 유용한 사람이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이러한 이름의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 말을 편지에 썼을 것입니다. 팔 절에 의하면 바울은 자신이 전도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믿음의 아들인 빌레몬에게 자신과의 특별한 관계를 생각해서 또는 자신의 사도적 권위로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도리어 간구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간절히 구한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구 절과 십 절에서 간구한다는 표현을, 표현을 두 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는 자신을 나이 많은 나 바울이라고 표현하는 것으로 보아서 바울은 빌레몬보다 나이가 많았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 다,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는 아, 노인은 지혜와 권위를 갖춘 것으로 생각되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도 원래 전통적으로는 노인의 그 지혜와 권위를 존중하는 그런 미풍이 있었죠. 그냥 요즘에는 많이 없어졌습니다만은 사실 좀 아쉽, 아쉬운 일입니다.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보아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명령을 하거나 아니면 명령까지는 아니더라도 쉽게 부탁을 할 수 있는 입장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간구한다는 간절한 표현을 사용한 것은 십사 절에서 밝혔듯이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아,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함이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당시에 노예는 그 자신이, 노예라고 하는 그 자신이 주인에게는 재산이었습니다. 노예가 도망을 갔다면 주인에게는 재산상의 손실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십팔 절에서 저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진 것이 있거든, 즉 빚진 것이 있거든 이것을 내게로 회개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자신이 다 갚겠다고 약속합니다. 오네시모가 빌로, 빌레몬에게 끼친 손실, 즉 빚이 있으면 그냥 탕감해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바울 자신이 갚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죄를, 죄를, 즉 나의 죄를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으로써 갚아주신 것과 비유됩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나는 네가 순종함으로 확, 어, 순종함을 내가 순종, 나의 부탁에 대해서 순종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나의 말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이 자신이 부탁, 자신의 부탁을 들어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였을 뿐만 아니라 부탁한 것 이상으로 더 배려해 줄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그것은 아마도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여서 용서할 뿐만 아니라 자유의 몸으로 만들어주고 바울에게 다시 보내는 것까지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구체적으로 요청은 하지 않았지만 십삼 절에서 저를 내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라고 한 말에서 바울이 오네시모를 곁에 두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서신서에서 바울이 오네시모와 빌레몬을 생각하는 믿음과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는 치밀하면서도 자상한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이 오늘날 우리 성도 간에도 서로를 믿으며 서로를 배려해주는 따뜻한 마음의 모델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성경을 읽어도 읽는 사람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중요하게 다가오는 포인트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말씀 중에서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끌리십니까? 저에게는 빌레몬서에서 핵심 포인트는 십사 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빌레몬서 일 장 십사 절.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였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바울은 빌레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그렇게 하지 않고 아주 겸손하게 간구하였습니다. 만일 바울이 명령을 하였다면 빌레몬이 순종을 하더라도 상대의 권위에 못 이겨서 어쩔 수 없이 강제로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겸손하게 간구할 때 빌레몬이 부탁을 들어주면 빌레몬이 자발적으로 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자발적으로 하는 것과 강제에 의해서 하지, 마지못해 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자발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 은혜가 되고 기쁨이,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아직 믿음이 자리 잡지 못한 초신자들에게는 한 주일에 한 번씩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억지로 하는 것이 될 수 있고 그런 교회 생활에는 큰 기쁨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리 잡은 신자라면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된 교우들과 만나서 교제하는 것이 즐거움이 되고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 무엇보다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교회에 가는 시간이 기다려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명은 강제라기보다는 자발적인 순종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그 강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에 그걸 순종하지 않으면 큰 벌을 받고 어, 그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억지로 계명을 어, 수, 수, 시행, 어, 시행하는 것보다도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계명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자녀가 된 자들이 자발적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변화되어서 의로워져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직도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 갚아주셨다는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기뻐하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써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구원받지 못할 것이 두려워서 계명을 지킨다면 이는 강제로 지키는 것이 되고 거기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계명을 자발적으로 지킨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기쁨으로 넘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